네, 이투데이가 주최하는 2022 함께하는 기업 어워드 및 CSR 필름 페스티벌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함께하는 기업 어워드 CSR 필름 페스티벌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도 이러한 여건과 현실을 감안해서 ESG 가이드라인을 제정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이 충분하게 인정을 받고 대우받을 수 있도록 하는 환경을 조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 받으시는 분들이 주로 이 자리에 나와 계신데 다시 한번 축하 말씀드리고.
국가와 사회를 위해 헌신하시다 상해를 입은 국가유공자 및 소방공무원 대상으로 로봇 의지종 및 첨단 휠체어, 시각 청각 보조기구를 지원하였습니다.
인간 그리고 지역사회 그리고 지구를 지키자라는 큰 이념하에서 우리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CSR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세미 재단이 더 노력하는 재단. 모두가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설립 이념으로.
그들에게 삶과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다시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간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대량 재활용이라는 것들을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더 따뜻한 세상 만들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이들의 꿈을 이루지 못하면 안 되겠다는 회장님의 그 경영 철학에 따라서.
크래프터스라는 소셜 벤처와 함께 저희가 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설립원 플러스 앱을 음성 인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이런 사업을 이렇게 하면 좋겠구나 하는 아이디어가 많이 넘치는 창고 같은 곳이어서 저희가 조금씩 성장해서.
내년에 더욱더 풍성한 프로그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